자, 보시면은 이 출력을 할 때 호스를 정상적으로 평상시 우리가 사용하듯이 연결해서 출력을 할 때 보시면요, 호스 속에 잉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공급이 돼요. 이제 왔다 갔다 그립니다. 요게 이제 평상시 우리가 카트리지에 연결되어 있는, 이제 카트리지 하단에 연결이 되어 있고 얘는 상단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카트리지의 하단에 얘가 연결되어 있고 상단에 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 연결한 상태에서 체크 밸브를 걸어줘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출력을 할 때 잉크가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전진 후진 하면서 잉크 공급이 돼요. 그럼 이쪽은 어떻게 되느냐, 전진 후진 전진 후진 하는데 잉크가 자꾸 이렇게 전진을 하면서 반대로 이렇게 후진을 하죠. 후진을 하면서 이게 자동으로 석션이 되는 거죠. 얘가 카트리지의 상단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출력을 하면서 얘가 자동으로 석션을 합니다. 석션을 하게 되면은 잉크는 액체이기 때문에 물은 밑에서부터 위로 찹니다. 카트리지의 상단에 연결되어 있는 호스가 요거거든요. 체크 밸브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면요, 출력하는 와중에 자동으로 석션이 막 됩니다. 석션이 되면서 카트리지 속에 밑으로 연결되어 있는 호스로 잉크가 공급이 되면서 이 위에서 석션을 계속 당기게 되면 카트리지는 항상 가득 들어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전에 여기에 작은 물방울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없죠. 이 밑으로 다 딸려 들어간 겁니다. 딸려 들어갔어요. 이 상태로 이렇게 계속 출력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항상 잉크가 맥시멈으로 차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어떻게? 잉크가 여기로 들어가서 카트리지 하단으로 들어가서 상단으로 얘가 나오고, 출력하는 와중에 잉크가 지금 계속 회전하는 거예요. 회전하면서 이렇게 잉크가 회전을 하면서 노즐로 잉크 소모시키고 남는 잉크는 다시 얘로 돌아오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계속 전진이 돼서 빠져나가면서 잉크가 이렇게 회전하는 겁니다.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 카트리지 속을 밑에서부터 위로 채워서 나오고 밑으로 들어가고 위로 나오고 이렇게 계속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카트리지를 한참 사용하고 난 다음에 카트리지 꺼내 보시면요, 카트리지 속에 잉크는 항상 가득 차 있는 상태가 유지됩니다. 제가 내일 그 라이브 방송 때 이 장비를 출력을 계속 날리면서 나중에 카트리지를 꺼내서 카트리지 무게를 내가 측정하는 걸 보여줄 거예요. 카트리지 안에는 항상 잉크가 가득 들어있는 상태로 이 기계는 계속 돌아갑니다. 이상입니다.